네, 오늘은 BMW X5, 요거는 페이스리프트 후기형 차량인데 어떤 작업을 했냐? 바로 크리스탈 기어봉입니다. 엥? 페이스리프트 후기형은 똑딱이 들어간 거 아니야? 하신다면 작업기를 보셨겠지만 정품 중고로 1대1로 교체를 했는데요. 페이스리프트 전기형은 럭셔리 차량 기준 검정색 기어봉이 들어가 있는데 그 친구들은 애프터마켓 파츠로도 가능하고 정품으로도 가능하고 두 가지 선택지가 있고, 페이스리프트 후기형은 정품 중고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요거 작업 시간은 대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보시면 되고, 차량에 맞게끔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 연식과 현재 기어봉 사진, 차대 번호 첨부해 주시면 저희가 옵션에 맞는 견적 드리고 있고요. 오늘 이 차량은 기존의 크리스탈 다이얼 그리고 밑에 요 차고 조절 요 두 친구는 있어서 요 기어봉과 크리스탈 버튼 요쪽에 있는 요 파츠만 중고로 갖고 와서 기존 것 이식. 하지만 만약에 나는 검정색으로 된 기어봉, 검정색으로 된 다이얼이 있는데 요거를 둘 다 정품 중고로 크리스탈로 바꾸고 싶어 하신다면 요것도 따로 구매를 해서 교체를 하시면 되겠죠. 요 작업은 차량에 맞게끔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넉넉 잡아 일주일 전쯤에 말씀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, 마지막으로 동작을 해보자면 기존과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. 시동 켜주시고 기어봉 왼쪽에 있는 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기존과 똑같이 변속을 해주시면 되는데 정품들은 기어봉 안에 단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하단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. 그리고 파킹은 P 버튼 눌러주시면 요렇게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. 다이얼은 뭐 기존에 있던 거니까 그냥 똑같이. 요약하자면 페이스리프트 이전 차량들은 애프터마켓 파츠로 진행하셔도 되고 정품 중고로 진행하셔도 되고, 페이스리프트 이후 차량들은 정품 중고로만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. 이외에 이 차량에서 많이 하시는 ambient 스피커 커버 세트, 천장 ambient, 카본 디자인 핸들 교체 등등 대부분의 작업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함께 문의 주셔도 되고요. 유튜브에 팀메인 X5 G05 혹은 X6 G06 검색하시거나 네이버 카페 팀메인에 오시면 제가 작업기를 다 정리해놨기 때문에 한번 시청해 보시고 원하는 작업 사진 보내주시면 저희가 옵션에 맞는 긍정적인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